제가 방금 전에 산소가 일정 온도 올라가면 액체도 고체도 된다는 걸 알았는데요. 질문이랑 상관없지만 만약에 액화질소 1리터 정도를 두께가 2cm 정도 되는 철 안에 넣고 24도 정도 되는 밖에 놔두면 액체에서 기체로 기화하는 힘 때문에 철의 모양이 변형될 수 있어요. 그리고 안의 온도와 밖의 온도 차이가 많이 나서 철의 표면이 뜨거워질 수 있어요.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아니요. 우주선 추진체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. 액화산소 통에 산소가 꽉 차있다 고해서 표면이 달구어지진 않죠. 오히려 온도가 너무 낮아 얼음까지 생기는데 엄청나게 많은 양이라면 몰라도 1리터 정도는 그 정도 두께의 철이 충분한 압력을 만들어 기화되지 않습니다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